손녀가 알려주는 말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5가지. 할머니 곧 말복이래요. 혹시 무슨 음식 드실지 정하셨어요? 삼계탕은 너무 흔하죠? 장어는 또 너무 비싸고요. 그래서 부담은 적지만 맛은 좋은 음식들로 이 손녀딸이 골라왔답니다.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음식들이지만요. 영양가는 얼마나 높은데요. 들어보시고 이번 말복엔 이 손녀가 추천하는 음식 어떠세요? 자, 시작합니다. 할머니 잠깐만요. 화면 두 번 톡톡 두드리시면 가족 모두 건강해진대요. 첫째, 콩국수. 시원하고 고소한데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을 지켜주고 기력 회복에도 좋아요. 속도 편안해서 여름철엔 딱이죠. 둘째, 더덕구이. 쌉싸름한 향에 고추장 양념이 쓱쓱. 사포닌 덕분에 면역력과 기관지 건강에도 좋아요. 에어컨 바람 때문에 목이 칼칼하실 때 특히 good. 셋째, 훈제 오리 샐러드. 불포화지방산이 많아서 혈관 건강에 최고. 고기도 먹고 기름기도 적어서 부담 없어요. 차게 먹어도 맛있으니까 여름 보양식으로 딱이죠. 넷째, 고등어 된장조림. 오메가3와 셀레늄이 가득. 혈관, 뇌 건강에 도움도 되고 된장 양념 덕에 비린 맛이 없어서 완전 밥도둑이에요. 다섯째, 두부김치. 단백질도 풍부하고 김치 유산균으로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거든요. 속도 편한데 단백질까지 보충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복날이라고 꼭 닭만 먹을 필요 있나요? 이런 음식들도 건강을 챙겨주는 보약이래요. 어떠셨어요? 오늘도 이 손녀딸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전화드릴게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합니다.